어, 초대 교회가 부흥하면서 점점 제자들이 많아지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형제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리고 율법에 있는 과부를 도와주라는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과부들을 향하여 구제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고 또 봉사이다 보니까 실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하는데요. 헬라파 과부들이 매일 주는 구제에 배제되었다는 거죠. 어, 유대인이면 유대인이지 유대인 중에 헬라파, 히브리파 있는 게 신기하시죠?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일대에 계속 살면서 현지어인 아람어를 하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현지인인 거죠. 헬라파 유대인들은 아람어와 또 세계 공용어인 헬라어를 모두 구사할 수 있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방 땅에서 살았기 때문에 헬라어와 아람어도 할 수 있었던 건데요. 아무리 그래도 현지인처럼 아람어를 구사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또한 당시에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의 인구 비율이 약 팔 대 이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헬라파 유대인들은 숫자도 적고 아람어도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제를 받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유대 문헌에 따르면요, 당시에 가난한 자를 도울 때 일반적으로는 음식과 의류와 같은 생필품을 지원하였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매일의 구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음식과 의류 중에서 매일 나눠줘야 할 품목은 뭐가 있을까요? 어느 게 매일 나눠줘야 되겠습니까? 음식이죠. 어, 음식은 장기 보관이 안 되기 때문에 매일 나눠줘야 했습니다. 헬라파 과부들이 어, 굶는 일이 발생하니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하며 문제 제기를 한 것입니다. 열두 사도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제자들을 부릅니다. 열두 사도가 내놓은 해결책은 구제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역자를 뽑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열두 사도도 사역자들인데 그들이 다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다들 인정하실 겁니다. 사도들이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는 체력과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열두 사도들이 구제를 직접적으로 하지 않은 것은 구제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설교의 초점을 여기에 맞추고 싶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말씀 사역과 기도입니다. 사 절 말씀처럼 열두 사도는 오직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써야 한다고 합니다. 이 중요한 사역 두 가지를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은 마땅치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접대라는 것은요, 트라페자를 번역한 것으로 음식이란 뜻입니다. 즉 음식을 나누어 주는 사역 때문에 말씀 사역과 기도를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한편 말씀 사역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말씀 사역이라는 것은 다 아시겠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전하는 것, 그게 말씀 사역이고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단순히 전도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메시아가 예언되었고 성취되었음을 알려주기 위하여 구약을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또 전해야 되겠죠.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바로 설교입니다. 설교를 위해서 설교자는 말씀 연구와 정리가 필요합니다. 부단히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 절 말씀과 같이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라고 했던 것은 말씀 사역과 기도하는 일에 소홀해졌다는 뜻입니다. 사도들도 구제 사역에 동참했을 겁니다. 생각보다 일이 많으니까 말씀 연구하는 시간, 전도하는 시간을 줄이게 되고 기도하는 시간을 줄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렇게 일하고 보니까 아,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역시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공감하지만 교회 봉사를 하다 보면 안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설교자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 공부를 소홀히 하고 기도보다는 봉사하는 데에 더 몰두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봉사에 더 전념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버릇되어서 항상 말씀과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결과는 눈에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봉사나 행사는 결과가 바로 눈에 드러나기 때문에 하게 됩니다. 그러니 눈에 잘 드러나는 것만 하게 되는 오류를 범하는 겁니다. 그러나 기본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 없이 구제만 하면 그 공동체는 교회가 아니라 엔지오 단체가 됩니다.
행사만 하면 그 공동체는 이벤트 회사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일을 하는 봉사자이기 전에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열두 사도는 구제를 전문적으로 사역할 일곱을 뽑을 때에 그 조건을 알려줍니다. 이 조건을 보면 얼마나 교인의 기본에 충실한 사람을 찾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조건은 신도 가운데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조건이 이해되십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스데반을 비롯한 일곱 명의 어, 이 선출한 목적의 첫 번째는 구제 사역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돕기 위해서 뽑았습니다. 그러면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실수가 없도록 꼼꼼하게 일을 하고 효율적으로 일을 하면 그게 최고의 사역자고 또 최고의 봉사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신기하게도 일을 잘하는 사람을 뽑기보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서 칭찬받는 사람을 뽑으라고 한 겁니다. 여기서 사도들과 우리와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받은 은사대로 봉사하는 것이라고요. 분명히 맞는 말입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사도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성령 충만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 그러면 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삶의 모습을 보여야 이야, 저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구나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 절을 보시면 뽑힌 사람 일곱 명이 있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입니다. 이 중에 제일 먼저 적힌 사람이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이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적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뒷이야기도 다 스데반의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서 칭찬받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 스데반이라는 겁니다. 스데반은 일곱 사람으로 뽑히기 전에 어땠는지 모릅니다만은 일곱 명에 뽑히고 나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팔 절과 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팔 절과 십 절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사람들에게 행하는 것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증거입니다. 또 말씀을 전할 때에 너무 놀라운 지혜로 누구도 반박할 수 없게 만든 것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증거입니다. 스데반이 보여준 큰 기사와 표적은 예수님이 하셨던 병고침을 연상하게 합니다. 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함정을 파고 질문했을 때에 놀라운 지혜로 답변하셔서 반박하지 못하고 돌아가게 만든 것들을 연상하게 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셨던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따라서 꼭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고 또 사람을 압도하는 지혜들을 보여주지 않아도 예수님처럼 살았던 그 삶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였던 삶입니다. 팔 절과 십 절에서는 이것을 좀 더 세분화하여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다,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죠. 권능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능력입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능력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큰 기사와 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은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은혜는 지혜도 포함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놀라운 지혜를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이런 은혜가 스데반에게 있었기 때문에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에 아무도 반박할 수 없었던 겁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스데반의 행적을 보았을 땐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고 지혜와 성령을 말하는 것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는 겁니다. 저는 이 구체적인 행적을 좀 일반론화 시키고자 합니다. 스데반은 어떻게 이런 행적을 남길 수 있었는가? 나의 주인으로 하나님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죄악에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서 나의 목적도 맞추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했고 전도하였고 사도들을 도와서 사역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스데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쁜 인생을 살았습니다. 성령 충만에 대한 것은 여러 말로 표현할 수 있을 것이지만 결국엔 내 인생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쁜 인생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스데반은 평소에 무엇을 했을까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에 충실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사도들이 하고자 했던 것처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을 나 혼자만 인정하면 안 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서 칭찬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 말씀 삼 절에서 칭찬받다는 뜻은 신망을 얻는다는 의미입니다. 아, 저 사람 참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은 참 성령 충만한 사람이야. 저 사람 참 믿을 만한 사람이야. 등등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런 사람 일곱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그 일곱 명에게 안수하며 공식적으로 교회가 직분을 줍니다. 사도들은 온전히 말씀 사역과 기도에 집중할 수 있었더니 예루살렘에 회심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특별히 선출된 이 일곱 명의 사역들도 잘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제사장의 무리들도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칠 절 말씀에 있습니다. 유대교의 정점에 있다고 과언이 아닌 제사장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되었다는 것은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당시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일 개월 정도 봉사하고 나머지 십일 개월 정도는 일반 직업을 가져야 할 정도로 형편이 넉넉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헤롯이 유대를 다스리던 그 기간에 대제사장들이 일반 제사장들이 가져야 할 십일조, 십일조를 강탈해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가난했다고 역사가 요세푸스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시작된 시점에도 이런 강탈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면 제사장들은 가난과 또 대제사장들을 향한 적대감으로 힘들었을 겁니다. 그때에 초대교회가 베풀었던 구제에 제사장들은 그리스도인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함으로 마음이 녹아져 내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구약의 말씀에 능통했을 것이고 사도들을 비롯한 전도자들이 전하는 복음에 구약에서부터 전해오는 진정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구주로 쉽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유대교의 제사장 무리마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초대교회가 얼마나 부흥의 역사를 잘 걸어갔는지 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초대교회가 말씀과 기도에 잘 집중했다는 겁니다.
스데반을 비롯한 특별한 일곱 명을 선출한 것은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 사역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스데반을 비롯한 일곱 명은 구제 사역과 교회가 필요로 하는 사역들만 도맡아서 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신기하게도 스데반은 기사와 표적을 사람들에게 행하였고 복음 전파까지 했습니다. 스데반의 말씀을 전한 곳은 구절 말씀과 같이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에 있던 사람들이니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자유민들이라는 것은 이들이 노예로 있다가 풀려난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주전 육십사 년에 폼페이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정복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탈리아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포로에서 자유민이 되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사람들입니다. 스데반은 이들이 있던 회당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파한 거죠. 유대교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들으니까 스데반과 논쟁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누구도 스데반을 이겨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 명의 유대인들이 단 한 명인 스데반을 못 이긴 겁니다. 그러면 자유민들이 회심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면 참 좋았을 텐데 오히려 스데반을 모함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사람들을 매수해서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증인으로 세웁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십 계명 제구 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자유민들은 말씀으로도 스데반을 못 이겨 자기들이 그토록 지킨다는 십 계명마저 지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서 스데반을 공회로 잡아옵니다. 여기서 공회는 산헤드린을 말하는 것인데요, 종교 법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고발해서 붙잡아가지고 재판장에 세웠다는 겁니다. 그들의 고발 내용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거룩한 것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나사렛 예수가 성전을 헐고 모세가 전해준 율법을 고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거짓 증언한 겁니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는데요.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께서 성전을 헐어버리겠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는 말씀을 하신 거죠. 이 말씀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뒤에 사흘 만에 부활하시겠다는 예수님의 비유였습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의 부활을 설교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해당 사람들은 교묘히 진실과 거짓을 섞어서 스데반을 고발한 겁니다.
또 스데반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선포했을 겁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는요, 베드로가 이렇게 설교합니다. 다른 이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율법에서는요, 속죄제와 같은 제사가 사람의 죄를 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죄를 사해 준다는 진리는요, 동물 제사가 필요 없다는 것이 됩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율법에 명시된 것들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동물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모세의 규례가 틀렸다고 주장한다, 저 인간이, 이렇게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교묘히 스데반의 설교를 꼬투리 잡은 겁니다. 이렇게 매수당한 사람들의 증언만 들으면 스데반은 거룩한 성전과 율법을 망가뜨리고 날조하는 사람으로 보였을 겁니다. 성전과 율법을 모욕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 이것은 신성모독죄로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큰 죄였습니다. 즉 스데반은 지금 사형을 판결받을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성도님들께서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갇히고 재판장에 섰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별일 아니야, 금방 풀려날 거야 했던 일이 사형 판결이 날 수 있는 상황에 직면한다면 그때 우리들의 표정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이런 억울한 일로 법정에 선다면 제 얼굴색은 시커멓게 죽어 있을 것이고 제 표정은 두려운 표정을 짓고 있거나 아니면 분노를 표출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억울하다고 마구 외치고 있을지도 모르고 저 사람들을 보면서 사탄 마귀야라고 욕설을 내뱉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산헤드린 공회, 즉 재판장에 앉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봤어요. 두려움이나 분노나 아니면 얼빠진 모습이 나올 거라 생각했겠죠? 그런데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합니다. 천사의 얼굴은 어떤 얼굴일까요? 비슷한 모습이 성경에 있습니다. 바로 모세죠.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뵙고 십계명 돌판을 들고 내려왔을 때 그 얼굴에 광채가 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을 만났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난 거죠. 스데반의 경우에는 모세처럼 얼굴에 광채가 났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누가 봐도 스데반의 얼굴은 저 사람은 하나님을 만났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구나 할 수 있는, 그리고 느낄 수 있는 정도였다는 거죠. 오늘 가방에서 손거울이든 집 화장실에서 거울이든 자신의 얼굴을 보십시오. 궁금하시면 지금 <laughs> 꺼내보셔도 됩니다. 자신의 얼굴이 어떤 색을 띠고 있습니까? 오늘 걱정이 있으셔서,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으셔서 얼굴색이 어두울 수 있습니다. 또는 화가 나서 붉은 색을 띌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평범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가 천사의 얼굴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어떤 얼굴일지는 말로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란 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런 얼굴을 우리가 직접 본다면 공회 안에 사람들이 스데반의 얼굴을 보고 느꼈던 것처럼 누구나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데반이 천사의 얼굴처럼 보였던 것은 그가 연기자처럼 표정 관리를 잘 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항상 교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데반은 죽음도 두렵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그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천사 같은 얼굴이 되어야 한다거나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교통하자는 거 아닙니다. 교회에서 장로나 장리 집사가 되기 위한 조건을 달성하고자 주변 성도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자고 하는 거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잘 되지 않으면 봉사를, 봉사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열두 사도들은 특별한 사역을 위해서 일곱 명을 뽑을 때에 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것을 조건으로 세웠을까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장선 자만 그렇게 해야 한다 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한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맞기 때문입니다. 목사님, 아, 그건 좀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려운 일인 거 저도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율법주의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은 것 아닌가요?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넉넉히 있으면 다 이루어지나요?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겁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로 잡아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간섭하심을 경험하고 싶다면, 스데반이 받은 은혜를 나 자신도 누리고 싶다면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충실해야 합니다. 우리의 앞으로 남은 인생 가운데에서 완벽한 모습으로 살지 못하는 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하루하루 감당하며 천사와 같은 얼굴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